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리맘다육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음, 이 아르제를 분갈이를 해주면서 아르제 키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르제는 멀리서 왔습니다. 제가 어, 유튜버이신 어, 다육하우스 마더스 가든 어, 마더스님을 만나 뵙고 왔는데요. 음, 진즉부터 한번 만나 뵙고 싶었는데 어, 부산 가는 길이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번에는 부산 가는 길에 큰 마음 먹고 만나 뵙고 왔습니다. 거기 하우스에 갔더니 이렇게 키우시는 다육이가 예쁜 아이가 있어서 어, 또 기념도 할 겸 음, 이 아이를 데리고 왔습니다. 아르제이고요. 정말 예쁘게 물이 들었죠. 이렇게 작은 화분에 있지만 오래 묵은 묵은둥이입니다. 잎장이 통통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아르제는 봄, 가을에 성장하는 품종이고요. 봄, 가을에 성장하는 시기에는 노지나 그리고 통풍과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키우신다면 이, 삼 주에 한 번씩 물을 흠뻑 줘도 괜찮은데요. 그러나 실내나 그리고 베란다, 아, 거기서 키우시는 분들은 물을 조금 아끼면서 키워야 됩니다. 너무 물을 자주 주다 보면 또 이 아이가 잎장을 많이 떨어뜨리고 또 무름병으로 쉽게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아르제는 실내나 베란다에서 키우신다면 물을 많이 아끼면서 어, 키우는 게 좋습니다. 아랫입장이 하엽이 조금씩 지고 쭈글거리기 시작을 할 때 그때 물을 한번 흠뻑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아르제를 예쁜 화분에다가 한번 심어 주려고 합니다. 이 화분도 아리맘다육 밴드에서 공구를 했던 화분입니다. 어, 꽤 쓸모가 있고요. 가격도 저렴하고 어, 이런 화분들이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 또 다육이도 예뻐 보이고 어, 여러모로 쓰임새가 좋은 그런 화분이기도 합니다. 이런 군생을 심어도 좋고요. 그러나 창, 또 그리고 에케베리아 속의 품종들, 이런 아이들, 그리고 국민 다육이를 심어도 어, 뭐를 심어도 예쁜 그런 사이즈이죠. 그래서 저는 이거를 사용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은 아르제를 어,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통은 어, 식당에 가면 음, 포장을 해 가지고 오는 케이스예요. 그런 통인데 아깝잖아요, 버리기에. 그래서 이렇게 흙을 털거나 할 때 사용을 하면 참 유용하게 잘 쓰이는 그런 플라스틱 통입니다.
분갈이를 어, 하셨군요. 어, 분갈이를 해서 키웠습니다. 어, 플라스틱 화분이라서 저는 농장에서 그대로 가지고 온 줄 알았는데 어, 좋은 흙에 이렇게 잘 심어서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줬습니다. 소림마사로 복토를 해줬고요. 어머, 저 안에 자구가 세상에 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아르제가 자구 번식도 잘합니다. 그래서 키우기도 수월한 그런 품종이지만 어, 베란다 그리고 통풍이 잘 안되는 곳에서는 물을 많이 아끼면서 키워야 됩니다. 흙은 좋은 흙이라 제가 많이 털지 않고 그대로 옮겨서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솜털 뿌리는 조금만 정리를 해주고요. 어, 건강하게 잘 자란 그런 아이라 많이 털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마사를 조금만 깔아주고요. 흙을 거의 많이 털지 않았기 때문에 흙을 약간만 깔아주고 수형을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더 털어줄게요. 아래쪽에 이렇게 해서 심어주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심어 놓으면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흙을 많이 털지 않았기 때문에 뿌리는 그대로 앉혀서 화분에 식재를 해주면 되고요. 흙은 가장자리에만 채워주면 됩니다. 오랜만에 부산을 가서 바쁘게 바쁘게 이틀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볼일이 끝나자마자 바로 왔는데도 저녁이 다 되었더라고요. 부랴부랴 영상부터 찍고 또 보여드리고 싶어서 도착하자마자 영상부터 찍었습니다. 어, 너무 예쁜데요. 하고 복토는 중마사로 해주겠습니다. 목대가 있습니다. 몇 년 묵은둥이이기 때문에 목대가 있어요. 흔들리지 않게 중마사로 해서 복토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아르제 분갈이가 다 됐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아르제를 다 심어 줬고요. 분갈이 흙도 좋은 흙을 써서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렇게 옮겨서 심었지만 저는 흙을 많이 털지 않고 그대로 옮겨서 심었죠. 아래 뿌리만 조금 정리하고 옆에 흙만 살짝 털어준 상태에서 그대로 어, 옮겨 심었습니다. 좋은 흙에 어, 심어줬기 때문에 이 아르제가 건강하고 튼실하게 잘 자라준 걸 볼 수 있고요. 잎장도 많이 짧고 그래도 한 삼, 사 년은 키운 그런 아이인 것 같습니다. 야무지게 다져져서 정말 예쁘죠. 어, 가는 김에 어, 기념으로 하나 이렇게 제가 키우고 싶어서 데리고 왔는데 어, 정말 데리고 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좋은 만남이었고요. 행복한 시간, 어, 잠깐이었지만 어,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왔습니다. 이 아르제를 이렇게 분갈이를 했는데, 분갈이를 이렇게 할 때 뿌리를 다 털고 하는 경우하고, 그리고 뿌리에 어, 흙만 살짝 털고 뿌리도 다 정리를 안 하고 그대로 옮겨준 상태에서는 어, 물을 바로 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 아르제처럼 지금 통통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물거품이 그다지 심하지 않기 때문에 어, 이 아르제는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물을 줄 생각이고요. 어, 만약에 뿌리 정리를 다 하고 흙도 다 털고 어, 그렇게 분갈이를 해줬다면 한 열흘 정도 있다가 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봄에는 성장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물이 많이 필요로 한 시기이고, 어, 봄에 분갈이 할 때는 열흘 정도 있다가 물을 줘도 되기 때문에 뿌리 활착도 또 잘 되는 편이고 하기 때문에 물을 가을보다는 조금 더 어, 일찍 줘도 상관이 없고요. 뿌리가 많이 말라 있는 상태라면 바로 물을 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아르제 분갈이를 해봤습니다. 물이 들면 핑크핑크하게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드는 그런 품종이고요. 또 잎장이 이렇게 통통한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아르제가 어릴 때는 조금 잎장이 길고 어, 조금 더 얇고 그렇지만 이렇게 오래 키우다 보면 잎장이 짧아지고 통통해지기 때문에 훨씬 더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 게 이 아르제입니다. 아르제를 또 한번 키워보시면 힐링이 많이 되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한여름 칠, 팔월은 반드시 차광을 해서 키우는 게 좋습니다. 다육이들이 어, 하우스에서 많이 다져졌거나 어, 이런 아이들은 화상에 또 강하기도 한데 실내에서 또 키우고 하우스에서 키웠지만 어, 빨리 성장을 하기 위해서 물을 많이 줘서 키운 상태는 다육이가 약하기 때문에 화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 점 유의하시고요. 오늘 아르제 이렇게 분갈이를 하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꾹 눌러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